아, 밥 먹으러 가자.
언니 라면 끓여줘.
가위바위보 하자.
어. 두 개? 계란도 있지? 집에.
응. 뭐 낼 거야? <laughs> 기선제압 하는 거야?
어.
가위바위보.
뭐? Yes!
묵찌빠.
묵!
야! 아니야, 그거 없어. 다시 해.
알았어. 빠빠빠, 빠빠찌, 찌찌찌, 찌찌묵.
빠빠지! 찌찌무!
빠빠빠.
아.
Yes! 갔다. Nice.
오바야.
Nice. 개인 방송. 너, 너구리 끓여줘?
신라면 안 먹고?
너구리 안 먹을걸?
알았어.
계란 세 개.
One eternity later.
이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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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 언제 돼요?
뭐하니?
이모, 냄새가, 냄새 미쳤는데요?
간다잉. 어.
어, 어, 언니. 어,
어떡해. 야, 진짜 인간적으로 음료수 너가 가져와.
아, 어, 어, 내가 갖고 올게. 기다려, 언니.
응?
한번 기다려.
알았죠? 왔어? 국물 좀 넣어줄까?
아, 아니, 흐를 것 같아.
알았어. 언니 먼저 먹어볼게.
에, 드세요. 자.
음!
맛있어?
음!
김치는?
나 김치 안 좋아하는 거야. 너 먹고 있으면 내가 빼먹어.
<laughs> 아, 너무 재밌다. 나 이 방에서 라면 먹어보고 싶었어.
음!
근데 나 너구리에 계란 넣어서 먹어본 적 처음이야.
어, 다들 얘기하더라.
근데 맛있다.
너구리에 계란을? 맛있다니까요, 여러분.
밀가루를 못, 못 드시나 보다. 밀가루. 밀가루 못 먹으면은 진짜 먹을 수 있는 게 많이 없는데.
어. 언니 여기서 밥 많이 먹어?
음, 근데 요즘은 많이 안 먹어. 너 오고부터는 거의 밖에서 먹는 거 같아.
어, 어, 좋다.
지원이랑 채영이랑 막 그냥 다 개인 플레이를 하는 스타일인데, 근데 너는 항상 배고프면 연락이 와. 하냐? 배 안 고파? <laughs>
저번에 그렇게 보냈잖아. 한양, 우리 밥 먹어야 돼. <laughs> 우리 밥 먹어야
응.
맛있어?
그리고
응.
너랑은 밥을 같이 먹는 이유가 그 뭐냐, 야식을 좋아하잖아.
응.
근데 다른 멤버들은 야식을 안 먹어.
응.
그래서 먹는 시간이 너랑 나랑 비슷해서 더 같이 먹는 것 같아.
맞아. 우리는 사실 시간 이런 거 안 가리니까.
응.
새벽 세 시도 배고프면 뭐 시켜 먹고 그러잖아.
맞아. 그런 적 있어? 내 밥그릇에,
밥그릇.
밥그릇에,
밥그릇. <laughs>
밥그릇에.
Why you bullying me?
왜? 밥그릇, <laughs> 밥그릇에.
아, 밥그릇에.
아, 밥그릇에. 아, 밥그릇에. 아, 그러게? 왜 그러게라 그랬을까? 밥그릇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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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밥그릇에? 밥그릇에. 어, 밥그릇에. 밥그릇이 더 좋은 것 같아.
하고 싶은 대로 해, 한양.
아니야, 밥그릇에
응.
분명히 담아놨는데 까먹고 한 번 더 이렇게 집은 적 있어?
응.
그래?
나도.
어쩔 팁인데?
그냥 공감이 가냐, 그 말이지.
어, 공감돼.
그 말이지.
어, 공감돼.
음, 알았어.
막 그런 거 있잖아. 예를 들면 동그랑땡이 있어.
응.
그러면 한 입 먹고 여기다 놔.
응.
근데 모르고 하나 더 갖고 와서 먹고 놀려고 하니까 또 있는 거야. 살짝 단무지, 짜장면 단무지 같은 거. 뭔지 알지?
맞아, 맞아. 어, 내가 원한 대답 이건데 왜, 왜 한 번에 안 해주고.
그치? <laughs> 해줄라 했는데 생각했었어.
아, 그래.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는 거구나.
사람 생각을 하고 말해야지.
음,
<laughs> 눈으로 욕했어.
음.
<clears throat> 밥 말아 먹을래? 네. 내가 햇반 돌려올게.
좋아.
그냥 갖고 올까? 돌리지 말고 찬밥으로. 물에
그래도 먹을, 먹을 수 있나, 그래도?
먹어보자. 먹을 수 있는지.
못 먹으면? 못 먹으면 어떡해요? 안 돌리고 넣어도 되나? 안 돌리고 라면에 넣어도 괜찮아요? 데워야 돼? 돌려야 된대.
괜찮아.
그래.
뜨거워서 뜨거운데 빠지면 똑같아. 저희가 먹어볼게요. 먹을 수 있는지.
먹어보고 좀 그러면은 플로버는 하지 말고.
저희가 먹어볼게요. 뭔가 뜨거운 밥 넣어서 더 뜨거워지는 게 싫어가지고 지금.
지금 합류한 플로버인데 한양이랑 나코 어떤 음식을 먹고 있는 건가요? 지금
저희
Yeah, boy.
카레라이스 먹고 있어요.
카레 하이라이스 하이라이스.
하이라이스.
어.
아, 맞아, 하이라이스.
하이라이스 먹고 있습니다.
네. 하이라이스 그 지헌이가 광고한 그 하이라이스 맞지?
그건 카레라이스 아니야?
아, 그거 아니었나?
엄마, 나 카레라이스 먹을래. 엄마, 나 카레라이스 먹을래.
지헌이가 이 영상을 싫어합니다. 근데 이 집 진짜 카레 잘한다.
이제 말까? 어.
맛있겠다.
원래 그거 알지? 계란이랑 참기름이랑.
참기름? 라면에?
어, 이제 밥 말아 먹을 때 물 살짝 빼고
응.
그 참기름은 계란 풀고 그 김가루 같은 거 뿌려가지고.
만약에
응.
못 먹겠으면 어 끓일 끓이자 하려고 그랬는데
끓이면 돼.
<laughs> Yeah, boy.
너 나냐? <laughs> 난 너냐? 아, 넌 나고 난 너.
Help me!
너무 맛있어? 아, 기다려봐. 말하지 말아봐. 와, 진짜 뽀글 뻔했어.
그리고 와.
망했어. 누가 끓이지 말라 했냐?
너가.
누가 그냥 먹어도 된다 했냐?
너가!
야, 로아! 너가 그랬지? 그러면은 언니, 그럼 이거 한번, 이거 한번.
알았어. 야, 근데 우리 노래 잘 썼다. 안 새어 나오지, 지금?
음. 음!
먹을만해?
너무 맛있는데? 여러분, 햇반은 꼭 돌려 드시거나 끓여 드세요.
어? 안 들려, 너 말. 잠깐만.
어, 언니한테 말하는 거 아니야.
응. 아, 여기 좋다.
프리 부분인가?
들려?
어, 응.
야, 이것도 내, 내부.
아, 근데 이거는 나는, 나는 그 컨셉. 강아지!
아, 근데 있잖아. 우선은 공개할 일은 많으니까 오늘 이렇게 공개하는 건 좀 아닐 거야.
네.
알았지?
이게 단가? 뭐 더 없나? 언니 이거 아나? 언니 이때 없었나?
뭐지? 아, 나 이 노래 몰라.
언니 다른 팀이었어. 안 된대요. 까비요. 언젠간.
응.
오케이 해줘, 언니 언제든.
응.
자꾸 웃음이 나 생각이 나.
음! 너무 맛있다.
뭐 말한 거냐고요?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라면에 밥 말아 먹고 있어요.
지원이 왔네.
어딜?
지원이가 뭐 해라고 했는데? 박지원!
마해. 마해. 라이브 한다. 라이브 한다 어쩔 건데.
너 배부르지?
빨리. 어, 배부른데?
전이 또 만나면 나경이랑 라이브 했더라? 응? 했다. 나 꼭 문 잠근 거 복수하지.
왜 이러는 거야? 아니 왜 이러는 거냐고.
암호를 대라. 달려라니 못하지. <laughs>
재정비하고 왔어.
너 다 먹었어?
아하.
에이, 이렇게 먹어야겠다. 좀 그런가?
응. 걸그룹 같아. 어?
뭐라고?
음, 아니야. 기타 강의해 주실래요? 제가 열심히 배워볼게요.
지금?
응.
알았어, 그럼 내버려. 너가 다 치워.
에. 제가 이러고 살아요.
치우는 시간!
나도 부탁 있어.
안 돼.
얼음 좀 더 떠와줘.
그래. 얼음만?
그리고, 그리고 문 좀 열어줘.
응.
오늘 설거지는 언니가 해.
너 차례야.
맨날 내가 했잖아. 맨날 내가 했잖아.
한 번도 본 적이 없구만. 무슨 말이야?
진짜 피곤하다.